사랑의 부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듣고 쓰는 말 중에 비슷한 말이 있어요. 청탁, 부탁. 같은 말일까요? 다른 말일까요? 청탁이라는 말은 많이 좀 들어보셨죠? 뭔가를 청탁했다. 뭐죠? 요즘에 막 한국 신문기사에 많이 나는 거예요. 청탁했다. 국회의원이 아니면 누구에게, 판사에게 청탁했다 이런 말 많이 쓰죠. 부정적인 느낌입니다. 청탁이라는 말의 뜻은 이겁니다. 청하여서 부탁했다. 부탁과 청탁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사실 비슷한 말인데 우리가 청탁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괜히 누가 나쁜 짓을 저질렀네, 이런 거죠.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청탁을 하고 부탁을 할까요? 그러니까 청탁이라는 것도 부탁이라는 것도 다른 사람이 뭔가 내 이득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 이득을 위해서 그런 청탁을 합니다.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나쁘게 사용되는 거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될 상황인데도 과도한 권력을 자기의 경제적 아니면 어떤 이득을 위해서 서로 간에 그 이득 위한 추구하는 걸로 가는 거예요. 사람은 기본적으로 내 이득을 추구합니다. 예를 들어서 눈에 내 차가 빠졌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옆 사람에게 부탁을 하죠. 내 차 좀 밀어달라고. 나의 이득을 위해서 다른 사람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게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나쁘다고 할 수 없죠. 사람은 다 자기 이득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재판을 위해서, 자기 재판에 승소하기 위해서 자기가 죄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 죄를 안 당하려고 판사하고 한단 말이죠. 근데 돈을 줄까요? 안 줄까요? 돈을 안 주죠. 돈을 주면 걸리니까. 삼자로 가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앞으로 승진할 수 있는 코스를 내가 알아봐 준다거나, 그 사람의 아들을 뭐 큰 대기업에 앞으로 넣어주겠다고 한다거나, 그러면 이제 판사가 그거를 보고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거는 괜찮은 거예요? 안 괜찮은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일상에서 너무나 자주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그게 <laughs> 괜찮다고 우리가 생각할지 모르지만 큰일 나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나쁜 거예요.
여러분, 사실은 우리도 많은 부탁을 하고 삽니다. 많은 부탁을 하고 살아요. 근데 어떤 부탁을 해야 되냐면, 사실은 우리가 교회도 부탁을 하고 사는 사람들이죠. 교회도. 근데 어떤 부탁을 해야 되냐면, 누군가를 해하거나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게, 혹은 생명을 살리는 부탁, 혹은 사랑의 부탁 같은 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번 주 참 제가 여러 가지로 부탁을 많이 받은 한 주입니다. 지난주에 주일날 소담이 병원에 갔다 왔어요. 예일 병원에 갔다 왔는데, 얼굴을 보고 오니까, 병원에 갔다 오니까 더 힘들었어요. 22살 먹은 여자애가 갑자기 병이 알고 봤더니 모야모야 병이래요. 모야모야 병이 뭐냐 찾아봤더니 한국, 일본, 중국, 주로 한국, 일본 사람들 많이 걸리는 병인데, 쉽게 말하면 소아뇌출혈인 거죠. 일본 의사들에 의해서 처음에 발견된 건데, 이걸 찍으면 혈관이 선천적으로 좁아지는 병이래요. 이게 마치 그걸 찍으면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나는 것처럼 일본말로 모락모락이라는 단어가 모야모야래요. 보통 10살 아이들이 많이 걸리는 병인데 커서도 걸릴 수 있다네요. 어쨌든 그거였대요. 그런 병이 있으면, 그 모야모야 병에 걸리면 진짜로 이렇게 뭐 조그만 힘을 주다가도 갑자기 하다가도 터질 수가 있대요. 기침하다가도. 그러니까 밤새 심하게 기침하다가 된 것 같아요. 문제는 이번 주 내내 정영 집사님, 정인영 집사님한테 카톡을 받고 전화를 받았는데, 그래서 기도 부탁이죠. 그래서 기도 부탁인데 안 좋은 이야기, 소식을 계속 들어요. 안 된다는 거예요. 열이 떨어지지 않고 계속 혈압이 떨어지지 않고 뇌압이 떨어지지 않고 치료가 안 된다. 그래서 의사들이 또 어제 오후까지는 절망적인 얘기를 들었어요. 더 이상 의사가 이제 손을 떼겠다. 이 아이 더 이상 할 수 없다. 어제 밤에 연락이 왔습니다. 갑자기 한두 시간 만에 뭐 열이 떨어졌대요. 그래서 목사님 또 부탁드립니다. 의사가 이제부터 다시 MRI도 찍고 한번 최대한의 수술이든 해볼 수 있도록. 그 전까지만 해도 MRI도 못 찍고 어디 부위인지를 몰라서 수술이 불가능하다고 그랬는데 갑자기 이렇게 한두 시간 만에 상황이 변해서 한다고 또 부탁드립니다. 기도 부탁합니다. 했어요. 그런 기도 부탁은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좋은 거죠. 네.
그러니까 교인들이 해야 되는 부탁이 있고 하면 안 되는 부탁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부탁을 해야 될까요? 네, 이런 중보기도 부탁, 생명을 살리는 부탁, 사랑의 부탁, 이런 것들은 해야 되죠. 또 뇌물을 준다거나 해서 자기 어떤 걸 찾으려는 부탁이 아니라. 오늘 바울도 이 빌레몬이라는 사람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빌레몬. 제일 짧은, 성경에서 나온 제일 짧은 장 중에 하나죠. 이 편지가 사실은 <clears throat> 청탁을 위한 편지입니다. 이 편지가. 아마 빌레몬서는 세계에서 공인된 청탁서일 거예요. 공인된 청탁서예요. 사실은 이 편지가 청탁이에요. 청탁. 좋은 청탁일까요? 나쁜 청탁일까요? 좋은 청탁인지 나쁜 청탁인지 물어보세요. 바울이 전도를 하다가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만나게 된 겁니다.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너무 신실해요. 너무 예수를 잘 믿는 거예요. 정말 잘 예수를 믿고 얼마나 충성된 종으로 자라나는지. 바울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경에 빌레몬서 보면 이 오네시모가 내 심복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헬라어로 따지면 심복이라는 단어가 심장이라는 뜻입니다. 바울이 자기 심장이라고 표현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형제죠. 그런데 오네시모가 원래 뭐인 사람이었냐면 노예였어요. 노예. 오늘날 노예의 개념하고 당시에 로마 시대의 노예의 개념하고 같을까요? 다를까요? 네, 로마 당시의 초기에 1세기까지의 그 노예들은 쉽게 말하면 거의 가축입니다. 가축. 사람이라고 잘 취급하지 않았어요. 뭐 후에는 어느 정도 해서 일하는 종, 뭐 이런 어느 정도 했지만 거의 사람 취급도 못 받았어요. 그러니까 노예가 수백 명이 있죠. 훨씬 많았죠. 몇 배였죠. 근데 4배인가 일반 시민보다 더 많았다는 거예요. 근데 노예가, 자기가 거느린 노예가 수백 명인데 만약에 주인이 암살을 당해요. 지키지 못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 노예 수백 명이 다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인간으로서의 어떤 삶을 별로 보장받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근데 기독교의 놀라운 점이 뭐예요? 이 노예가 지금 형제로 받아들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형제가 나에게 형제가 하나 있는데 형제가 내 심장과 같은 형제인데 뭐 이랬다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예요. 이게 기독교. 여러분, 우리는 Spanish가 한 명 왔는데 여러분 같이 일할 때, 노동할 때 이렇게 같이 어떤 마트 같은 데서 일하면 한 2년 같이 일하면 형제로 받아들여집니까? 어떨까요? 그가 신실하게 예수를 잘 믿고. 근데 그 시대는 아예 계급사회라는 거예요. 아예 계급사회. 그런데도 형제라고 서슴없이 부른단 말이죠. 더더군다나 이 오네시모는요, 도망친 거예요. 게다가 주인의 물건을 훔쳐가지고 도망쳤어요. 도망칠 때 자금이 없으니까. 이런 법은, 도망친 노예에 대한 로마 시대 법이 뭘까요? 사형입니다. 사형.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사형수예요, 지금. 신분이 없어요. 사형수예요. 죽여야 돼요. 근데 어떻게 받아들여요? 이 사람을 형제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받아들였다고요. 바울은 형제라고 했다고요. 형제. 뿐만이 아니라 이 사람을 보내는 거예요. 다시. 알고 봤더니 원주인이 자기랑 너무 잘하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편지를 쓰게 되는 겁니다. 빌레몬이 이 골로새 교회의 신실한 종이었거든요. 알고 봤더니 골로새 교회의 유명한 신자였던 거예요. 골로새 교회라면 현재 이제 터키의 히에라폴리스, 그 파묵갈레에 있는 지역이죠. 그 바로 옆에 있는 곳이죠. 그러니까 당시 이때 바울이 로마에 있었을 때인데 이 빌레몬, 오네시모를 너 갔다 오라는 거예요. 오네시모도 대단한 거예요. 가면 죽을 수도 있어요. 가겠다는 거죠. 가겠다는 거예요. 그 가는 편에 편지를 써주는 거예요. 청탁을 하는 거예요. 나는 자네가 진짜 신실하게 이 오네시모를 형제로 받아줄 줄 믿네. 평생 노예로 사는 사람한테 얘를 형제로 받아달라는 거예요.
혹시 빚진 거 있다면 내가 대신 갚아주겠다. 뭐 이렇게 청탁을 써가지고 보내는 거예요. 얘를 죽이지 말게. 오히려 형제로 받아주겠다. 여러분 같으면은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기독교의 위대한 게 이거예요. 여러분, 더 놀라운 얘기도 드릴까요? 이 오네시모가 나중에 에베소 교회의 감독이 됩니다. 에베소 교회 감독이 돼요. 여러분, 감독이라는 개념이 뭔지 아세요? 주교. 오늘날로 따지면 거의 뭐 교황급은 아닌데 바로 밑에 급 있죠. 그 밑에는 추기경도 있고 주교도 있습니다. 원래 교회는 성경에서 교황까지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인정하고 있는 직분의 최고 높은 분은 주교예요. 감독이에요. 감독. 교회의 가장 높은 자리까지 올라갔다고 오네시모가. 비숍이 됐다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 AD 107년에 당시 안디옥 교회 감독이었던 이그나시우스가 편지를 씁니다. 자기가 이제 죽으러 가기 전에 잡혀가는데요. 순교하기 전에 당시 서머나 교회 감독이었던 폴리카프에게 편지를 씁니다. 근데 이런 부탁을 해요. 에베소 교회에 또 편지를 쓰는데 이렇게 합니다. 에베소 교인들에게 부탁합니다. 그 에베소 교회 감독을 잘 부탁합니다 하고 씁니다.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받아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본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그분을 감독으로 모실 만한 그분은 자격이 있는 분이다. 여러분은 그분이 감독이 된 걸 하나님의 복을 받은 걸로 생각해야 됩니다. 라고 에베소 교회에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이그나시우스가. 그리고 에베소 교회 감독 그분이 누구예요? 오네시모예요. 오네시모. 노예였던 오네시모가 여러분 비숍이 됩니다. 로마 시대에 신분이 완전 역전이 돼버리는 거죠. 그것도 사형수였던 사람이, 탈출해가지고 도둑질해가지고 나왔던 사람이 지금 이 사람들이 다 부탁을 하고 있죠. 청탁을 하고 있죠. 이게 무슨 부탁일까요? 사랑의 부탁이죠. 교회는 이런 부탁하는 데예요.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살리는 부탁. 빌레몬은 이걸 받아들였을까요? 안 받아들였을까요? 받아들입니다.
교회는 어떤 데예요? 네. 이렇게 사람을 살리는 데예요. 사람을 편견 없이 받아들이는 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으로 세워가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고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사람을 변화시켜서 세우는 데예요. 물론 오네시모도 대단합니다. 믿음이 얼마나 대단한지 목숨 걸고 내가 가서 잘못했으니 회개하고 용서를 받겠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가는 거예요. 바울이 가겠다고 여기도 보내면서 쓴 편지입니다. 근데 교회 안에는 또 이런 걸 못 받아들인 사람이 있죠. 그걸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뭐라고 그래요? 아, 교회가 신분 없는 사람 받아들이면 안 된다. 오네시모가 자기 정도 아닌데 빌레몬은 받아들이겠다는데. 그리고 의로운 사람도 의로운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죠. 야, 교회가 법 위반하면 안 된다고. 반대시모죠, 반대시모. 여러분, 우리가 어떤 방향을 가지고 가야 되는지 봐야 돼요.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부탁, 사람을 살리는 부탁, 사람을 세우는 부탁. 당시에 로마 법으로만 따지면 노예를 형제로 받아주라는 거예요. 법을 다 깨고. 그런데 또 교회가 그거를 했다는 거예요. 조직적으로. 교회 지도자들이, 감독들이, 비숍들이 그걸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기독교의 의미인 거예요. 신앙을 바라보고, 신앙 하나만 바라보고, 돈, 재산, 유물을 본 게 아니라 신앙 하나만 바라보고 그 사람을 세워가는 거예요. 교회는 그런 데거든요. 여러분, 한국을 가면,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아이들을 대상으로 이제 성지 순례 프로그램을 여름 수련회 같은 데, 겨울 수련회 때 가끔 장에서 그때 꼭 집어넣는 데가 있어요. 어디냐면 김제 가면 기역자 교회가 있어요. 전북 김제에 가면 기역자, 많이 들어보셨죠? 기역자 교회 가면 재밌어요. 옛날에 만들어진 교회인데 기역자 교회. 왜 기역자 교회인지 아세요? 교회가 기역자로 생겼어요. 그래서 기역자 교회. 근데 왜 교회를 만들었는데 기역자로 만들었을까요?
남녀 칠세 부동석. 그러니까 기역자로 꺾인 이 모서리에 여기가 설교단이 있고 이쪽에 앉은 사람과 이쪽 사람이 서로 얼굴이 잘 안 보여요. 이쪽 이렇게 꺾이고 이렇게 꺾였으니까 남자는 여기, 여자는 여기 서로 같이 못 앉게 하려고. 그래서 기역자로 만든 거예요. 교회 예배당을. 유명해요. 기역자로. 여기 설교하고 여기 사람은 이제 남자도 보고 여자도 같이 못 앉게 하려고. 근데 그 교회가 더 유명한 게 있죠. 그 교회 더 유명, 거기 가면 사진이 두 장이 딱 붙어 있는데 조덕삼 장로와 이자익 목사 사진이에요. 원래 조덕삼 장로는 김제가 하면 평야입니다. 김제는 평야. 완전히 김제 평야는 끝이 보이지 않을 만큼, 그러니까 땅 굉장히 곡식이 풍요로운 지역이에요, 거기. 근데 거기에 대지주였거든요. 돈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자익이라는 사람은 6살에 자기 부모를 잃고 친척집에 전전하다가 정말 먹고 살 게 없어서 와가지고 그 집에 머슴으로 17살에 들어가요. 근데 조덕삼이라는 사람이 미국 선교사를 만나고 회심을 하게 됩니다. 예수를 믿게 돼요. 근데 자기만 믿은 게 아니라 자기의 이제 머슴 역할을 했던 마부였는데 이자익도 이제 전도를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돈 많은 사람이 더 예수를 잘 믿을까요? 힘들고 어려운 종살이하는 사람이 더 예수를 잘 믿을까요? 이 젊은 애가 그렇게 예수를 잘 믿는 거예요. 당시에 조덕삼은 30이 넘었고 29에 예수를 이제 처음에 만날 때 29살이었고 여기는 이제 17살이었어요. 30이 넘어서 예수를 믿는 거죠. 근데 이 젊은 애가 그렇게 예수를 잘 믿어요. 교회에서 그냥 장로를 뽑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 금산교회를 세우는데 금산교회를 누가 세웠을까요? 조덕삼이 세운 거예요. 돈이 많으니까 자기 돈을 팔아가지고 기부를 해가지고 세운 거예요. 교회 실세가 누구예요? 조덕삼이죠. 근데 놀랍게도 교회에 장로를 뽑기로 했는데 당시에 그 조덕삼이 나이가 41살이에요. 자, 그럼 이제 이자익의 나이가 나오죠? 몇 살일까요? 아까 몇 살이라고 그랬어요? 29에 17살 몇 살 차이에요? <laughs> 계산해보세요. 10살 차이에요. 자, 그럼 41살이에요. 그럼 이자익의 나이가 몇 살이에요?
29이죠. 자, 29살 장로, 현재 머슴, 41살 장로, 현재 대지주, 이 교회를 세웠어요. 자, 누구를 뽑을까요? 여러분 같으면 누구를 뽑을까요? 아, 왜 대답을 안 하세요? 누구를 뽑으시겠냐고요. 둘 다 신앙은 좋아요. 근데 젊은 애가 더 신앙이 좋았다고요. 교회가 놀랍게도 이자익을 뽑아버립니다. 여러분 같으면 상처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내가 이놈을 내가 내 돈, 내 재산 팔아가지고 이 건물 전에 내가 다 불살라버려! 아니면 다 나가! 할까요? 안 할까요? 여러분, 조덕삼이, 이 양반이 대단한 거예요. 이자익이 장로가 뽑혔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금산교회는 참으로 훌륭한 일을 해냈습니다. 저희 집에서 일하고 있는 이자익은 저보다 신앙의 열의가 대단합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여 이자익 장로를 잘 받들고 더욱 교회를 잘 섬기겠습니다. 나는 장로가 아니고 하겠다는 거예요. 평생 자기 머슴으로 뒀던 사람을 내가 장로로 잘 섬기겠다는 거예요. 돈도 내가 있고 여긴 노예고 이거 내가 세운 거고. 한편으로 이런 마음이 들죠. 저거는 분명히 떨어졌지만 체면 때문에 저렇게 어쩔 수 없이 한 말일 거야. 근데 이때 이자익이 신학을 하겠다고 합니다. 장로회 신학교에, 평양에 있는 장로회 신학교에 보내가지고 공부를 하게 했습니다. 유학시킨 거죠? 5년 동안. 그 돈을 누가 다 해줬을까요? 조덕삼 장로. 3년 뒤에 물론 투표했는데 조덕삼 장로가 장로가 됩니다. 일체 비용을 다 대줍니다. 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하는데 누구를 데려올까요? 이자익 목사. 자기는 장로인데. 그 유명한 일이 있어요. 어느 날 예배를 드리는데 조덕삼 장로 한 번 늦어버려요. 이자익 목사 어떻게 했을까요? 그 자리에서 감히 장로가 예배 때 늦냐고 서 있으라고. 예배 끝날 때까지 서 있었어요. 누구의 신앙이 좋을까요? 도대체 누구의 신앙이 좋은 거예요? 조덕삼 장로.
이후에 한국에서 유례 없이 총회장을 3번 하는 사건이 나옵니다. 물론 당시에는 이제 막 독로회고 그렇기 때문에 총회장을 3번 하는 사건이 나옵니다. 이자영 목사가 총회장을 3번이나 비숍이 된 거죠. 감독이 된 거죠. 이게 기독교예요. 이게 기독교. 여러분, 우리 한성교회는 어떤 부탁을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경제적 이득을 위한 부탁들을 하고 살아갑니까? 안 할 수는 없지만 교회가 진짜로 우리가 하면서 부탁하면서 살아야 될 거가 뭘까요? 기도의 부탁, 생명을 살리는 부탁, 사랑의 부탁, 사람을 살리는 부탁, 사람을 세우는 부탁, 이런 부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교회가 건강하고 바로 세워집니다. 자기 이득을 위해서만 부탁하다 보면 다 돈에만 눈먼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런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 꿈꾸는 세상은 그런 세상이 아니라 기도로 사람을 세우고 생명을 세우고 그런 건강한 교회, 그런 건강한 선교회. 정말 우리 한성교회가 그렇게 사랑의 부탁으로 세워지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안에서 서로의 그 사랑의 부탁을 받고 들고 듣고 그 참된 신앙 안에서 사람을 세워가고 참교회 되는 진정한 신앙인으로 세워져가는 우리 생명선교회와 한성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